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1년 전에 줄 서는 식당 만들기란 주제를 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, 제 영상 중에 조회수가 1등은 계란찜이고요. <laughs> 계란찜 만들기 <laughs> 18만 명 정도, 18만 번의 조회를 수를 기록한 계란찜 만들기고, 저보다는 계란찜이 더 인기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2등한 것이 바로 오늘 이 주제로 하려고 하는 식당, 줄 서는 식당 만들기입니다. 그래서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요즘 이렇게 새로운 가게를 오픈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. 제가 직접 이렇게 하는 걸로. 그래서 근데 저도 장사를 오래 했고 하지만도 새로 할 때는 조금의 가슴에 떨림이 있습니다. 여지까지 잘해왔지만 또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절대로 절대로 안 될 수가 없게 되게끔 만들자, 이런 목표를 가지고 어떤 메뉴든 아니면 상차림이든 가격이든 이런 것들을 제가 구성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 사장님들도 요즘 식당 창업 준비 중이시라면 제 말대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제가 식당은 한 5개를 오픈을 해서 다 망한 가게였고 문 닫은 가게였고 이런 보통 그런 가게들이었는데 권리금도 없고 제가 보통 2층이 다 2층이고 근데 다 이렇게 300 이상씩 파는 가게로 식당 6년 반 동안 그렇게 해왔거든요. 그래서 그 기술들을 합치고 또 요즘에 제 생각을 합쳐서 한번 빠르게 간략하게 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한번 따라와 보시죠. 예. 우선 첫 번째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식당에서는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. 가성비. 어떤 사람들이 어디 가서 음식을 먹어봤는데 가격 대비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. 가격 대비 너무 맛있고 양도 많고 너무 좋은 거예요. 와, 너무너무 좋다고 막 이야기하게 만드는 정도의 가성비. 남들 하는 만큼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정도의. 제가 최근에 시흥의 물왕저수지 옆에 본가 만두점을 갔었거든요. 저 거기 몰랐는데요. 최근에 알았습니다. 그 집이 그렇게 장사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갔더니 정말 잘 되더라고요. 대낮인데도 막 줄 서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 집에 갔더니 만두가 너무 크고 맛있더라고요. 요즘 유행하는 그 굴림만두처럼 피가 거의 없는 것처럼 얇게 돼 있고 양도 많고 또 샤브샤브 이렇게 처럼 육수가 먼저 나오는데 거기에 넣을 수 있게 슬라이스된 고기, 쇠고기도 이렇게 있고 야채도 푸짐하고 야채도 추가로 더 드리기도 하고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또 핵심인 또 만두도 알이 너무 크고 너무 맛있고 해서 생각나는 그런 집. 그러다 보니까 포장도 엄청 많이 그 집에서 팔려나가고 있고 줄 서 계시는 분도 너무너무 많더라고요. 저는 제 코다리집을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.
지금 생각하는 거는 가격은 한 8,000원 정도. 지금은 제가 그냥 코다리 7,500원 하는데 500원 정도를 업을 시키면서 좀 더 양질의 서비스를 좀 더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시래기 코다리는 지금 9,000원 하고 있는데 뭐 그대로 9,000원 할 수 있고요. 코다리 8,000원인데 거기에다가 제가 생각하는 거 상차림에서 거기에 이렇게 두부김치 같은 거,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니까 또 막걸리 드시거나 할 때도 코다리 다 드시고 이렇게 좀 약간 그럴 수 있거든요. 뭔가 부족한 듯. 그럴 때 두부김치 같은 거, 그 두부랑 김치 이렇게 약간 졸인 거, 뭐 졸이다고 표현하면 안 되는데 식당 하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<laughs> 예, 두부김치 같은 거, 아니면 여름엔 또 묵 같은 거 이렇게 좀 곁들여 놓으면 막걸리, 그리고 또 막걸리 같은 경우에도 황금 코다리에서 보면 무한 제공하거든요. 무료 제공, 무한 무료 제공이라 해야 되나? 저도 그 방법을 오픈할 때 많이 쓰거든요. 뭐 한 달에 두 달이든 막걸리 무료 서비스, 이렇게 말통 막걸리나 1700ml짜리 막걸리가 되게 원가, 그 단가가 좀 싸거든요. 똑같은 뭐 1리터당 단가 뭐 이런 것들이. 그래서 1700ml가 관리가 편하더라고요. 말통으로 사는 것보단. 다루기도 좀 편하고요. 직원들이 다루기가. 그래서 막걸리 무한 제공 요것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손님들이 앉았을 때 8,000원을 내고서 반찬도 나쁘지 않고 코다리 정말 크네. 그리고 맛있네. 거기다가 또 막걸리도 이렇게 나오고, 반찬 중에 아니면 그 셀프 코너에만 딱 놓아서 두부김치를 놓아서 얼마든지 또 막걸리 무한으로 드시면서도 그 두부김치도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드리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? 코다리 드시고서 코다리 다 먹었는데 막걸리 더 먹고 싶은데 안주가 없는 겁니다. 이럴 때 두부김치가 있다면 뭐 막걸리 엄청 많이 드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좀 바보라고요? 그 공짜로 주면서 그러면 되냐고요? <laughs> 요즘은 이렇게 바보짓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바보짓 해가지고 하루에 한 300천 팔잖아요. 그죠? 하여튼 지난 주말에는 금, 토, 일에서 거의 300이 매일 넘었습니다. 여기서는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 바보짓은 하지 않는데요. 요번에 새로 오픈하는 곳에서는 또 새로 오픈하기도 하니까 좀 당분간은 좀 바보짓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가성비, 맛과 맛 진짜 맛있어야 됩니다. 양도 정말 푸짐해야 됩니다. 눈이 크게 떠지게, 뭐 이 가격에 이렇게 좋은 걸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가격, 아무리 맛 좋고 아무리 양 많으면 뭐 너무너무 비싸다고 느끼면 또 안 되잖아요. 사람들이 느끼기에 눈이 번쩍 뜨여질 정도로 우와 이런 걸 이 가격에 라고 할 정도 돼야 요즘 이 코로나 시기에 조금 좀 버틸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의 상차림을 보시고서 주 메뉴를 보시고서 눈이 크게 떠지나 한번 해보세요. 아니면 아이 뭐 그냥 이거야 뭐 이러시나. 요즘은 눈이 크게 떠질 정도 돼야지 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는 가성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요.
가성비만 했는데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. 뒤에는 좀 빨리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홍보입니다. 아무리 맛있고 가성비 좋아도 홍보하지 않아서 모르면 저같이 주로 다, 요번에 또 2층입니다. 2층에다 다 하는데 <laughs> 보이지도 않는데 홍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래서 홍보해야 됩니다. 요번에도 제가 매번 써오던 그 오픈하는 그 시에다가 제가 전단지, 그 조선일보, 제가 사랑하는 조선일보, 조선일보의 논지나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, 그냥 제 주 고객, 코다리의 주 고객이 조선일보를 많이 보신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연령대가 그래서 그런 거니까 혹시 조선일보 싫어하시는 분이시라도 하여튼 이해해 주십시오. 어쨌든 네. 그래서 거기에 전단지 넣어서 제가 코다리 뭐 5,000원 행사 하겠죠. 뭐 5,000원 해서 이 전단지 가지고 오신 분은 뭐 코다리 뭐 한 달 동안 5,000원에 드립니다 라고 할 겁니다. 그리고 막걸리는 무한 제공이다 라고도 써놓을 것이고, 그렇게 하면 코다리 보통 우리 동네에서 10,000원 하거든요. 10,000원, 11,000원 하는데 좀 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오실까요? 안 오실까요? 정말 맛있는 코다리, 정말로 큰 코다리를 그렇게 드린다면, 막걸리도 드린다면 오겠죠, 그죠? 아, 저는 올 것 같아요. 하루에 못 와도 10팀은 올 것 같아요. 제가 한 3만 장 정도 뿌리면 올 것 같아요. 그 시에 조선일보가 3만 장이라 하더라고요. 3만 부가 배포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하고 또 주변 상가라든가 사무실에 제가 앞장에 명함, 뒤에는 쿠폰, 계란찜 무료 쿠폰이라든가 여러 가지 소주 1병, 맥주 1병 무료 쿠폰, 뭐 이런 거, 주류 1병 무료 쿠폰이라든가, 어쨌든 처음에 좀 알려야 되니까요. 첫 달부터 뭐 첫 달에 좀 안 남으면 좀 어때요? 근데 남습니다. 제가 많이 해보니까요. 많이 파니까 남더라고요. 네. 하여튼 그렇게, 그리고 그런 전단지를 돌린다 해서 그런 분들만 오지 않습니다. 그렇게 또 많이 오지도 않습니다. 기간을 이렇게 한 달을 두고서 획기적인 가격으로 하면 나눠서 오고, 제가 어떤 시에서는 한 5만 장 뿌렸는데 하루에 뭐 10팀, 15팀밖에 안 오더라고요. 한 달로 나눠놔서 그런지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손님은 계속 꽉 차 있고, 한 달 동안 손님이 꽉 차 있으니까 바로 맛집으로 등극하더라고요. 손님들의 마음속에, 야, 그 집 맛있어. 야, 생긴 지 얼마 안 됐지만 줄 서 있어. 이렇게 입에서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나면서, 그러면 맛있으니까 그러겠지, 뭔가 다르겠지라고 하고 오시더라고요. 자, 그렇게 전단지로 홍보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또 그렇게 오신 분들에게 전화번호 받아가지고 제가 그분들 1년 내에 10,000명을 모아볼 겁니다. 1년 내에 10,000명 해서 그분들한테 한 달에 10일, 1일, 11일, 20일 이렇게 한 달에 3번 정도 할인이나 이벤트 문자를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. 또 그렇게 홍보를 해 나갈 것이고요. 그런 다음에 그 다음은 뭐 이렇게 저런 게 있겠네요. 직원 교육. 직원 교육. 아니, 첫째도 둘째도 그냥 친절한 거죠. 친절하면 됩니다. 그리고 상냥하게 친절하게 그렇게 할 수 있게 교육을 해야 되고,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는 고객님도 간혹 계시죠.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는 고객님께 너무 합리적으로 너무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거 그 옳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그냥 네 알겠습니다. 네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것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직원들한테는 네 알겠습니다. 네 감사합니다. 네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뭐 이런 것을 군대에서 제식훈련 하듯이 훈련을 많이 해야 되고, 저 스스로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뭐라 그래도 정말 안 입고 이상한 소리를 해도 네 알겠습니다. 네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좀 힘든 것들은 네 알아보겠습니다가 좋더라고요. 뭔가 좀 안 되는 걸 계속 주장을 할 때 안 된다라고 얘기하보다 네 알아보겠습니다라고 가서 알아보는 척이라도 좀 하고 돌아와서 아이고 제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 지금 좀 상황이 좀 그래서 너무 바빠서 너무 좀 힘든 상황이라서 지금은 좀 안 되겠는데요. 나중에 좀 여유가 있을 때는 꼭 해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친절히 묻어나게 이 감정이 밖으로 나오지 않, 사실 홀에서 일하다 보면 웃고 올라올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그걸 넘어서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네 번째는 청결입니다. 식당 갔는데 먹는 음식을 먹으러 갔는데 컵을 놓는 곳에 먼지가 수북해요. 거기 매일 아침마다 닦고 컵을 쌓아 놓는다면 보통 맨 밑에 거 잘 안 쓰시거든요. 그러면 그것도 좀 닦고 그리고 항상 쌓아놔야 되는데 어떤 집 갔더니 쟁반에 컵을 다 밑에다가 깔아놨더라고요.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도 신경 쓰고 숟가락통, 숟가락을 손님들이 깨끗한 것만 꺼내 쓰거든요. 그러다 보면 3, 4일만 지나도 거기 안에 정말로 지저분한 거, 기름때 낀 것만 남아요. 그래서 3, 4일에 한 번씩은 그거를 꺼내서 지저분한 것들을 골라내어서 그거를 다시 한번 닦아줘야 되거든요. 뭐 그런 것들. 저희 집처럼 빨간색 이렇게 양념이 막 튑니다. 벽이나 이런 데 테이블에. 그래서 저희 직원들 테이블을 닦을 때는 벽을 먼저 보고 벽에 붙어있는 테이블이라면 거기를 먼저 닦고 테이블을 닦고 의자를 닦고, 의자를 치울 때도 한쪽에서만 보지 말고 돌아가서 저쪽에서도 좀 바라보라 그래요. 그러면 반드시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 휴지가 떨어져 있건 냅킨이 떨어져 있든 뭔가 코다리 가시가 떨어져 있든 떨어져 있거든요. 하여튼 그렇게 특히나 가게를 처음 인수해서 오픈할 때는 청소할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꾸준하게 한 10일 정도, 한 달 정도는 청소 매일같이 틈나는 대로 쓸고 닦고 한다고 마음먹고 깨끗하게 좀 만들어 볼 필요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제가 그 네 가지만 딱 집어봤는데요. 이렇게 첫 번째는 가성비, 맛과 양과, 백종원 대표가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없어요. 다 맞아요. 양 많이 주고 좀 싸게 팔고 하면 많이 온다. 근데 적정선이 있어야겠죠. 저는 그 선을 한 40% 선이라고 봐요. 40% 넘어가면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체인점이든 뭐든 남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보통은 한 35% 정도 선에서 맞추려고 합니다. 근데 어떤 메뉴들은 하나가 넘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좀 다른 걸로 또 좀 만회를 좀 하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 그냥 코다리 8,000원은 한 35%, 37%까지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시래기 코다리 같은 경우는 한 33%로 또 원가가 유리, 식자재 원가율이 떨어지거든요. 하여튼 그렇게 가성비 있게, 그다음에 홍보, 전단지, 고객관리, 쿠폰 이렇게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직원들 항상 감정 교육을 시켜야 돼요. 고객들 중에는 옳지 않은 고객도 있는데 그럴 때 같이 흥분하지 않게끔, 같이 열받지 않게끔 네 알겠습니다, 네 감사합니다, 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, 이렇게 정말 기계적으로 나올 수 있게 훈련을 좀 시킬 필요가 있어요. 연습시켜야 돼요. 연습 안 하면 그대로 속에서 올라옵니다. 네 번째 말씀을 드렸던 청결. 자, 이런 거 신경 쓰시면서, 제가 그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좀 저희도 많이 떨어졌었죠. 그랬는데 지난 그 16, 17, 18 금토일에서 매출이 300만 원이 좀 넘었습니다. 그래서 참 기쁘기도 하고, 원래 저희 매출이 보통 330, 340 정도였는데 모임이 아주 많이 오지 않았는데도 그 전보다는 뭐 현격히 줄어 있는데도 일반 손님을 거의 가지고 이 정도 매출을 했다라는 것이 참 대견하다. 아유, 앞으로 뭔가 좀 잘 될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코로나가 끝난 건지 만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끝나는 듯 하다가 다시 일어나고. 근데 우리는 살아남아야 되고 코로나 끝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할 수 있는 것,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라도 하고 집중하고 노력하고 실행하고 반성하고 다시 계획 세워서 실행하고 기계적으로 우리도 움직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드신 가운데 제가 맨날 이렇게 좀 더 한 발 더 내디뎌 보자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근데 그것만이 살 길이고 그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힘들고 어렵지만 오늘도 한 발 더 내딛고 실행하시고 행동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이제는 기다려서 하는 장사의 시대가 좀 지난 것 같습니다. 움직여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고 뭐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 모두 다 이기고 꿋꿋하게 살아남아서 정말 크게 웃을 수 있는 우리 사장님들 되길 바라며 오늘 10월 19일 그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